를 공부하는 남자 빅공남, 쉽게 데이터 분석 파이썬 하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코랩에서 여러분들 같이 파이썬 같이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을 바로 파이썬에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두 번째로는 인터넷에 연예인 사진을 바로 파이썬에서 읽어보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피피티가 아니라 바로 구글 코랩 코딩 실습을 같이 해볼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 뭐 유튜브 영상을 가져와도 되는데 구글 코랩에서 어, 떻게 사진을 가져올 것인가 알아보다 보니까 여기 구글에 ipython을 검색해보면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ipython display 이렇게 쳐보시거나 구글에다가 ipython 이미지 같은 걸 쳐보시게 되면은 아, 웹에서 어떻게 사진을 가져올 것인가 여러 가지 글들이 나와요. 그래서 뭐 이미지를 어떻게 주피터 뭐 노트북에 가져올 건가 뭐 여러 가지 알아보게 되면은 이런 말들이 등장을 합니다. ipython의 디지터, 디, 뭐지? display import하고 요걸 그래서 복사해서 가져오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구글 코랩에 ipython이 설치가 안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볼 거는 먼저 ipython을 설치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구글 코랩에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pip 치고 install 하면은 파이썬에서 어떤 특정 모듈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게 pip install이고요. pip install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슬래시 짝대기 u를 하면은 업데이트의 U입니다. 대문자 U를 쓰게 되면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겠다는 거고, ipython을 하면 됩니다. 여기다 대문자를 써볼까요? 파이썬을 하고 shift enter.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아직 제가 메모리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ipython이 설치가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한번 이렇게 명령을 한번 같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이썬 초기화 중이라는 거는 지금 메모리 할당이 되는 거고 연결이 되면서 코딩이 돌아가게 되겠죠. 그러면 코딩이 돌아가면서 뭔가 설치가 쭉쭉쭉 일어납니다. 그죠? 그죠? 설치가 쭉 일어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파이썬 코딩이 되면 마지막에 뭘 하냐면요. You must restart the runtime. 그죠? 그러니까 install이 됐으면은 runtime 버튼을 눌러야 최신 다시 적용이 세팅이 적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runtime을 다시 얘를 눌러서 runtime 다시 시작을 하면은 이게 지금 다시 메모리 할당이 되면서 ipython이 설치가 완료가 되도록 합니다. 그래서 ipython 설치가 됐다는 건 이제 여기 X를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이 명령을 쳐서 지금 세팅이 되면은 ipython을 설, 설치할 수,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아까 구글 검색을 해서 이렇게 ipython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ipython 사용법을 그대로 여기다가 저희 구글 코랩에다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가져오면은 아하, 지금 이런 ipython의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ipython 안에 디스플레이라는 모듈 안에서 이미지라는 함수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미지라는 함수에다가 file name을 적게 되면은 사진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다가 사진 링크를 적을 거예요. 사진 링크. 그래서 이거 그냥 해보면은 여기 아예 지우고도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웹사이트에 링크를 한번은 링크를 한번 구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구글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다 뭘 찾아볼까요?
구글에서 그냥 어, 요새 그냥 브레이브걸스라고 쳐볼까요? 걸스라 치면 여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연예인 사진들이 나올 거고, 여기서 뭐 사진들 보면은 어, 어떤 사진 해볼까요? 아무거나, 아무 사진이나. 그래서 이런 사진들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브레이브걸스 여기 사진을 이렇게 찾기 전에 제가 좀 더 확대해 드릴게요. 여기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우클릭을 위에서 볼게요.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누릅니다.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눌러서 그럼 여기 링크가 걸릴 거고, 다시 구글 코랩으로 돌아온 다음에 요 안에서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연예인 사진의 링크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럼 쭉 가게 되면 이제 사진이 뜰 겁니다, 아마. 그래서 구글 코랩에서 이렇게 보면은 한번 볼까요? 그럼 연예인들의 사진이 이렇게 아까 웹사이트에서 봤던 이 구글에서 봤던 이 사진이 이 사진이 그대로 구글 코랩에서 링크를 가져와서 사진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지금과 같이 ipython 명령어로 이미지를 가져오는 코딩을 같이 해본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번에는 ipython 통해서도 import를 바꿔볼 겁니다. 이번에는 import image를 하지 말고 import YouTube를 할 겁니다. 찾아보니까 여기다가 유튜브 비디오라는 게 있어요. 유, 유튜브 비디오 아마 여기 뜨네요. 유튜브 비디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과 같이 유튜브 비디오를 한 다음에 유튜브 비디오 안에 똑같이 여기다가 링크를 집어넣게 되면 돼요. 링크. 그래서 유튜브 비디오를 볼 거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링크를 걸면은 유튜브 비디오에 있는 어떤 사진이 오는데, 여기다 중요한 거는 어, 영상 전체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기호, 채널, 채널에 있는 번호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번 빅공남 유튜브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빅공남 채널을 한번 가면은 유튜브 빅공남 채널 가면 여기 빅데이터 공부하는 남자 유튜브 채널로 넘어갈 거고요. 빅공남 채널에 오셔서, 그죠? 여기서 동영상에 간 다음에 빅공남 뭐 구글에서 코랩하기 영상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 실행이 되겠죠.
여기서 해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 이 영상을 보면은 제가 공유하기에서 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확대 한번 해드릴게요. 다음과 같이 유튜브 링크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걸 전체를 복사 한번 해볼게요. 이 주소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 명령어 쓸 때는 주의하셔야 될 게 유튜브 전체 링크 주소를 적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명령어 안에는 뒤에 이 코드만, 유튜브 채널 번호의 코드만 적어도 됩니다. 그래서 영상에 해당하는 코드의 부분만 가져와서 Shift Enter를 쳐봅니다. 이렇게. 그럼 막 코딩이 돌아가죠. 그러면 신기하게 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보면은 빅공남의 그 구글 코랩에서 하는 영상 링크의 그 채널 번호, 번호 링크 사이트에 그 고유한 고유값을 집어넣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Colab 안에서 이렇게 유튜브가 돌아갈 수 있게 실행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남잔지 여잔지 타이타닉을 눌러보시면 됩니다. 아하, 데이터를 공부하는 남자 빅공남, 구글 코랩에서 파이썬 아주 쉽게 시작.
그죠? 이렇게 해보게 되면은 유튜브에서 구글 코랩 안을 실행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돌아갈게 만들 수 있고 다음과 같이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ipython을 설치해서 유튜브 명령으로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명령을 바꿔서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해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웹사이트를 불러오는 명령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을 적고 똑같이 여기다가 에이치티엠엘을 적어보고요. 에이치티엠엘을 적어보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웹사이트 주소를 적는 겁니다. 웹사이트 주소. 그래서 제가 이제 빅공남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다시 빅공남 티스토리를 한번 블로그를 가져와서 그걸 한번 사이트 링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브레이브걸스가 아니라 이번엔 빅공남이라고 구글에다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과 같이 구글에다가 빅공남을 치시면은 쭉 사이트가 나오는데 그 중에 가면은 티스토리가 있습니다. 빅공남 티스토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빅공남 티스토리에는 다음과 같이 유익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보시는 김에 제가 이제 막 통계 관련 글들을 적고 있는데 어, 오신 김에 티스토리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티스토리 사이트 주소를 한번 보면은 오른쪽 위에 다음과 같이 씨야팡팡 티스토리 점 컴이라는 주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구글 코랩에서 파이썬 코딩 안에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from ipython 점 display 안에다가 에이치티엠엘을 잡고 여기다가 웹사이트 주소를 잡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사이트를 실행을 해서 다음과 같이 사이트가 막 돌아가게 되면은 여기 웹 링크가 열릴 겁니다. 보시면은 아, 보이세요? 지금 보면 웹사이트가 열렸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 명령어를 치고 나서 다음과 같이 웹사이트가 열려서 Colab 안에서도 특정 사이트를 아예 데이터 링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뭐 아니면 여기다 그냥 구글 쳐도 구글 쳐볼까요? 구글 점 컴 또 마찬가지 이렇게 됐죠. 아니면 구글 점 씨오 점 케이알로 할까요? 씨오 점 케이알 해도 여러분들 다음과 같이 영상 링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어쨌든 구글 사이트의 주소를 여러분들 가져올 수가 있고, 여기다 뭐 네이버도 한번 해볼까요? 네이버도 되려나? 네이버 점 컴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사이트의 주소에 링크가 열리면서 어떤 특정 사이트가 열릴 수 있겠죠. 그럼 네이버가 지금 나오죠? 네이버 사이트가 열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 파이썬 안에서 특정 웹사이트에 사, 사진 주소 링크가 있으면 사진도 가져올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ipython을 이용하게 되면은 특정 웹사이트에 어떤 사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링크라든지. 그래서 중요한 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여기다 유튜브 비디오 유튜브 비디오를 할 때는 여기다가 유튜브 비디오를 넣어주고 나서 그 다음 사이트에 빅공남 사이트 아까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여기에 전체 주소를 넣는 게 아니라 유튜브의 특정 키값, 키, 사이트 영상에 대한 키값만 넣어주면은 그 영상을 불러와서 돌아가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실행을 하면은 유튜브 영상의 채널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코랩에서도 자동으로 어느 사이트, 어느 유튜브 영상이든 어느 사이트든 어느 그 사진이든 사진 주소, 웹 주소만 있으면은 자유롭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링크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장비. 그래서 는 그죠? 디에프라는 변수에다가 뭐 저장을 할 건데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그 코딩 실습을 통해서 사이트와 웹사이트와 유튜브와 사진 등을 같이 간단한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에스엔에스 해볼게요. 타이, 타이타닉이라고 치면은 그 타이, 그 샘플을 하나를 가져올 수가 있고, 이 상태로 이렇게 명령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이 pip이라는 명령을 쓴 이유는 구글 코랩 안에 ipython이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이고요.
이렇게 하고.
참고로 이 ipython 명령을 실행할 때는 소문자로 하면 실행이 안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여기다가 아이피를 만약에 소문자로 치면은 명령어가 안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게, 아, 이 아이피는 대문자로, 대문자로 할 때만 돌아가니까 이 명령어의 대소문자도 연관이 있다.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한번 코딩 실습 꼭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